자, 다음 문제를 봅시다. 자, 한국의 식문화, 이것이 한국 문화 두 번째인데요. 이렇게 세 가지 음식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잔치국수, 미역국, 찹쌀떡인데요. 자, 이거는 한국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음식들이기 때문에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잔치국수를 보면요. 이렇게 맛있게 면이 있습니다. 이 면을 하나 가지고 와서 늘어뜨리면요. 면이 아주 길게 있어요. 이렇게 길다, 길다라는 것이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요. 이렇게 길다라는 것은요, 우리의 인생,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도 길다라는 의미고요. 그것을 바로 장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국수의 이런 긴 면발, 긴 모양을 보고 오래오래 사세요, 항상 건강하세요, 이런 것들을 바라는 마음을 넣었습니다. 그래서요, 잔치국수는요, 장수, 오랫동안 사는 것을 바라는 마음이 들어있는 그런 음식이고요. 선생님, 잔치국수는 결혼식에서 먹지 않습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데요. 네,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하는데 왜 결혼해요? 서로 사랑하니까 결혼하죠. 이 사랑이 영원히 아주 오랫동안 긴 시간 동안 가라는 의미에서 잔치국수를 먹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오랫동안 가다, 건강하게 오래 살다, 이런 의미로 국수를 먹는다, 잔치국수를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미역국입니다. 미역국은 생일에 먹는 걸로 아주 유명하죠. 그런데 선생님, 왜 생일에 미역국을 먹습니까? 자, 엄마를 생각해 봅시다. 엄마가요, 이렇게 배가 불러서 우리를 낳았습니다. 우리가 여기 엄마 뱃속에 있다가 나왔죠. 응애 응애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태어났는데 이렇게 우리가 태어날 때 엄마가 피를 많이 흘립니다. 피를 많이 흘리는데 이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피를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요. 그때 미역국을 먹으면 건강에 좋아요. 피를 만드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일에, 우리가 응애 응애 태어난 그 생일에 미역국을 먹으면서 어머니 고맙습니다. 어머니 나 때문에 많이 아팠죠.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어머니에 대한 고마움, 어머니 고맙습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먹는 음식이 바로 생일에 먹는 미역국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미역국을 먹으면 안 되는 날이 있습니다. 먹으면 안 돼요. 언제예요? 바로 시험 볼 때입니다. 시험을 볼 때는요, 이 미역국을 먹으면 미끄럽다, 미끄러서 붙지 않는다 라고 생각해서요, 시험에 떨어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요, 시험을 보는 날에는 미역국을 먹지 않는다. 자, 이런 생각을 한국 사람들은 가지고 있고요. 또 미역국을 먹었다, 이번 시험에서 미역국을 먹었다 라고 얘기하면요, 시험에 떨어졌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찹쌀떡입니다. 방금 미역국 얘기를 하면서 시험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시험 때는 미역국을 먹으면 안 돼요. 선생님, 그러면 무엇을 먹으면 좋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찹쌀떡이죠. 자, 찹쌀떡을 이렇게 먹다가 던집니다. 던지면 여기에 붙다, 붙어서 안 떨어져요. 자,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찹쌀떡을 먹으면 합격해요, 붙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친구가 시험을 보면요, 찹쌀떡을 선물합니다. 꼭 붙으세요, 꼭 합격하세요, 이런 의미가 있어서요, 찹쌀떡을 선물해 주기도 하고요. 시험을 보는 사람들이 찹쌀떡을 먹고 시험을 보기도 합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음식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여러분들 생각할 때 한국의 대표 음식은 무엇입니까? 자, 생각하고 계시고요. 문제를 풀어봅시다. 배추, 무 등 싱싱한 채소를 소금에 절이고 각종 양념과 젓갈을 넣어 버무려 일정 기간 발효시킨 한국 고유의 음식이고요. 대표 음식이라고 얘기해도 괜찮겠네요. 자, 어떤 겁니까? 바로 김치죠. 자, 배추나 무라고 얘기했는데요. 김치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배추김치도 있고요. 깍두기도 있습니다. 그거 말고도 열무김치, 동치미 여러 가지 종류의 김치가 있죠. 그러니까 배추나 무, 다른 채소들로 김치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요. 여기에 메주라는 게 나오는데요. 이 메주는요, 메주를 가지고 된장도 만들 수 있고 고추장도 만들 수 있고 간장도 만들 수 있습니다. 메주는 뭘로 만듭니까? 콩으로 만들죠. 콩으로 메주를 만들고 메주로 된장, 고추장, 간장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